안녕하십니까. 드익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작년과 올해 상반기까지 모입찰 스터디한 회원들의 물건으로 낙찰가는 얼마였는지, 지금 현재 매물의 가격은 얼마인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물건에 다 모아놨는데요. 첫 번째 물건은 강원도 또 경기도 물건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원도 강릉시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릉 사계 2022 타경, 강릉 사계 2022 타경 31626 아파트가 되겠고요. 보존 등기는 1989년 9월 5일 약 34년 정도 된 아파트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물건의 소유자, 그 다음에 전입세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요. 응찰수가 몇 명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명이 들어왔고요. 9억 6,100만원에 낙찰을 받았네요. 소유주와 전입세대가 어떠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땡땡이라는 분이 사망하셔서 나온 물건이고요. 소유권과 전입한 세대가 같으므로 본 물건은 대항력이 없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물건의 현재 9억 6,100만원에 낙찰 받았었는데요. 현재 지역의 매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9억 6,100만원 낙찰 받았었는데 현재 1억 500에서 1억 8,700 정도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단지에 들어가셔서 몇 동 라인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억 4천, 1억 2,500, 1억 3천 정도 나온 것 같네요. 1억 2,500에서 1억 3천 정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낙찰가는 9,600만원. 그래서 한 3,500에서 4천만원 정도 차이나는 금액으로 낙찰을 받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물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물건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인데요. 모입찰 물건 중에 가장 입찰자 수가 많은 물건이었습니다. 고양 6개 2020 타경 1578 물건이고요. 보존 등기는 1994년 2월 7일로 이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한 30년 된 아파트입니다. 본 물건의 입찰자 수와 낙찰 금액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가 7억 7,900이었는데요. 2차 유찰, 3차 때 매각이 된 물건입니다. 3차 금액을 봤는데요. 낙찰 금액을 봤는데 5억 4,379만원 되겠습니다. 2회차 때 금액하고 3회차 낙찰 금액하고 거의 비슷하죠. 이렇게 이런 물건들은 3회까지 놔두면 경쟁률이 높아져서 낙찰받기가 매우 힘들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유권자와 전입세대를 봤더니요. 소유권자는 이땡땡, 전입한 세대는 성땡땡이었지만 최근에는 이땡땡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가족인지 아닌지 판단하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등기부를 열어봤는데요. 본 물건은 대항력이 없는 가족이라고 판단하였고, 많은 분들이 명도하기가 쉬운 물건이기 때문에 입찰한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본 물건의 매물, 현재 매물 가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닫기 버튼을 눌러버렸네요. 다음 물건을 소개해주는 급한 마음에 다음 물건 여러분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산 3개 2021 타경 5143 물건이고요. 본 물건은 경기도 광명시에 있는 철산동에 있는 주공 아파트 되겠습니다. 본 물건의 보존 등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1986년 11월 7일로 본 물건이 한 35년 정도 된 아파트인데요. 본 물건의 입찰자 수는 47명 되겠습니다. 47명, 낙찰가는 7억 5,990만원이고요. 이런 물건도 2회차 때 7억 4,200보다 비싼 금액으로 낙찰을 받았는데요. 이렇게 경기도 물건이지만 서울에 근접한 물건들은 2회차에 낙찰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3회차에 들어가시면 47명과 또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2회차 때 낙찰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감정가와 현재 시세를 보고 입찰을 하셔야 되겠죠. 자, 본 물건에 그러면 현재 이제 매물은 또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또 닫기 버튼을 눌렀네요. 죄송합니다. 다음 물건 보도록 또 하겠습니다. 성남 5개 H12C 타경 55069 아파트고요. 보존 등기는 2016년 11월 17일로 등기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아파트네요. 한 7년 된 아파트고 경찰자 수는 40명 되겠습니다. 40명. 본물건 같은 경우에도 5억 5,300 999만 9,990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또한 2회차 금액보다 더 비싼 금액으로 낙찰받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2회 최고가보다 2위의 차이가 많이 날 줄 알았는데 많이도 안 나네요. 그래서 이런 물건들은 2회차에 들어가셔도 괜찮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네요. 잘못 말씀드렸네요. 2회차보다는 좀 더 낮은 금액이네요. 소유권 전입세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유권 심땡땡, 전입세대 심땡땡으로 사망 말소자가 되겠고요. 이런 경우에도 대항력이 없으므로 안전한 물건, 명도가 쉬운 물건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5억 5,399만원 낙찰 받았는데 현재 지역의 매물 금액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매물 네이버 매물에서 나온 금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마우스 조작이 좀 이상하게 돼서 좀 버벅거리네요. 죄송합니다. 601동 물건이고요. 현재 7억 5천, 7억 5천, 뭐 6억도 보이는 것 같긴 하지만 그 정도 6억이라고 해도 5억 5천이면 한 5천만 원 가까이 싸게 낙찰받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또 다른 물건 하나 정도 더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마쳐야 되겠네요. 좀 입찰자 수가 많은 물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도 용인시 물건이네요. 경기도 용인시 물건 수원 3개 2021 타경 9257 아파트이고요. 본 건물의 보존등기는 95년 2월 9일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한 30년 가까이 됐네요. 28년, 27년 정도. 입찰자 수는 <clears throat> 76명이고요. 감정가 7억 5천, 2회차 5억 2천5백 되겠습니다. 그리고 낙찰가는 5억 4천8백. 30% 할인됐던 2회차 때 입찰하셔도 됐었는데 지금 현재 5억 4천8백으로 봐서는 2회차보다 높은 금액으로 낙찰을 받았네요. 그래서 용인시도 지금 사람이 계속 유동인구가 많은 도시인데요. 이런 도시에도 낙찰가는 높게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2회차 때 들어가셔서 낙찰을 받으시기를 조언드립니다. 본 물건의 현재 매물 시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101동 6층 정도 되고요. 네, 현재 매물 6억 3천에도 나온 게 있고 6억 5천, 6억 3천, 6억 3천이 지금 가장 낮은 금액이네요. 네, 5억 4천 8백 정도 낙찰을 받았었는데 6억 3천이면 약 한 8천만 원 정도 차이 나는 아주 저렴하게 낙찰을 받은 건데요. 2회차 때 들어가셨으면 지금보다 한 1억 정도 차이 났겠죠. 그래서 이런 좋은 물건들은 2회차 때 입찰하셔서 낙찰 받으시기를 조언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10분 이상 지나가면 또 집중도도 흐트러지기 때문에 오늘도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